자, 고삼 이십사 번. In fact, 사실, as a matter of fact 바꿔 써도 돼. 자, 사실 인간들은 be known to 뭐 한다고 알려졌어? have the 가지고 있다고 알려졌대. 가장 크고 가장 잘 보이는 sclera, sclera 공막을 가지고 있대. 흰자 있는 부분 말하는 거야. 가장 크고 가장 잘 보이는 공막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졌대. 또, 자, sclera가 뭔지 설명되는 거야. White of the eyes. 눈의 하얀 부분, 즉 흰자 부분 말하는 거겠지. Of any species. 어떤 종들 중에서도 가장 크고 가장 잘 보이는 공막, 흰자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대. 자, species 얘는 S 붙었다고 복수 아니야, 얘들아. 단어 자체가 S 붙어 있는데 물고기처럼 species, species 똑같이 단수 복수 똑같은 애야. 문맥에 따라서 뭐야? 여기 단수 복수 취급 바꿔줘야 돼. This fact, 이 사실은 intrigue 흥미를 끈대. 과학자들의 흥미를 끈다는 뜻이야. Because 왜냐하면 it would seem actually to be a considerable obstacle. 그것이 즉 뭘까? 앞문장 전체가 굉장히 큰 걸 가지고 있다고 했었지, 그치? 그것이 seem to 뭐처럼 보인대? 가장 상당한 장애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이래. 자, 왜 그런지 설명해볼까? Imagine 상상해봐. 예를 들어서 한번 상상해봐. The classic war movie scene. 자, 고전적인 전쟁 장 전쟁 영화 장면을 한번 상상해보래. 어떤 전쟁 영화? That Where the soldiers dress in camouflage. Camouflage 위장복을 camouflage라고 해. 왜 풀 같은 거 덕지덕지 붙어 있고 왜 이렇게 하는 거 있지, 그치? 자, 이런 거를 입고 있는 뭐 병사들이 나오는 고전 영화 장면. 그리고 얘들 병사들이 dress 이제 병사들이 페인트 칠한대. 그의 얼굴을 뭘 그려주고 초록색이나 갈색 색깔로 저 칠하는 전쟁 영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래. But 그러나 can do nothing about his noticeably white sclera. 자, can do nothing 아무것도 할 수 없대. About 뭐에 대해서? 그의 두드러진 하얀색 공막, 즉 하얀색 흰자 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대. 우리 깜깜해서 어떻게 얼굴은 꺼먹고 막 위장복 입고 있는데 눈만 하얗게 눈동자만 보이는 거 본 적 있지, 그치? 자, 그리고 그리고 그것이 beaming. 자, beam이 우리 H빔 같은 거 들어봤지, 그치? 기둥이라는 뜻도 있고 emit 발산하다, 내보내다라는 뜻도 있어. 우리 천장에 있는 거 LED 등이라고 하지, LED. Light emitting diode야. 빛을 내뿜는 다이오드. 자, 그래서 beaming bright against the jungle 뭘까? 정글과 대비해, 대, 대비해서 밝은 빛을 내뿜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뜻이야. There must be some reason. 이유가 있음이 틀림없대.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뜻이겠지, 그치? 어떤 이유? Humans developed it. 인간이 그것을 발달시킨 이유가 있음이 있음이 틀림 있음이 틀림없대. 자, 그래서 여기 뭐야? 인간이 발달시켰어. 그것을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여기 뭐 that 같은 거나 아니면 why 같은 게 생략된 거 알 수 있겠지. Reason이니까 여기에 why나 that이 생략돼 있을 거야. 자, 인간이 뭔가 발달시킨 이유가 있을 거야. Despite 뭐에 불구하고? 그것의 명백한 cost 비용, 비용이 들다 명사 동사 다 돼. 그것의 비용에도 불구하고, 즉 뭘까? 굉장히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발달시킨 이유가 있을 거래. 우리 despite 뒤에 despite, in spite of 뒤에는 항상 명사 따라 나온다고 했었지, 그치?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뒤에는 주어 동사 있는 절 대신 not 요번 수능에 나온 거 with standing 얘는 뭐지? not이랑 with이랑 standing 붙여 쓴 거 얘들아. 얘는 뒤에 주어 아니 주어 동사 있는 절 따라 나와도 되고 얘는 그냥 명사 따라 나와도 돼.
In fact, 사실 advantage of visible sclera, 즉 뭘까? 보이는, 잘 보이는 공막의 이점은, 자, 앞뒤로 하이픈 넘겨버려. is precisely that, 정확하게 that절이다. 즉 공막의 이점은 that절이래. That절이다. 보어 역할을 했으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겠지, 그치? It enables human to see clearly and from a distance which which direction other humans are looking. 일단 봅시다. 자, enable A to B야. A가 B 할 수 있게 하다는 뜻이겠지, 그치? 인간들이 see clearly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만든대. 그리고 뭘까? 어디서 볼 수 있게 만든대? From a distance, 원거리에서부터 볼 수 있게 만든다는 뜻이겠지. 그리고 그것이, 자, which direction 어떤 방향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는지를 사람들이 to see 알 수 있게 해준다는 뜻이야. 자, 일단 여기 보면, 자, 그것이, 예, 아, 안 썼구나. 그것이 가능하게 해준대. 누구를? 인간을. To see 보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뜻이야. 완전한 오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자, 인간의 이점, 그 공막이 큰 거, 흰자위가 큰 이점은 뭐야? 사람들이 멀리서부터 명확하게 볼 수 있대. 뭐를? 사람들이 어떤 방향을 보고 있는지를. 우리가 사람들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어, 쟤가 나 보고 있구나, 나 공격하려고 할까? 이런 거 알 수 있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마이클 토마셀로 showed. 자, 이 양반이 보여줬대. 어제 언제? 천구백 이천칠 년 연구에서 뭐를 보여서 that절을 보여줬다는 뜻이야. 자, that절을 하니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라는 뜻이겠지. 침팬지와 고릴라와 보노보들은, 자, 얘들이 누구야? 우리의 가장 가장 가까운 친척인 이런 애들이 follow the direction 방향을 따라간대. 뭐에? 서로 서로의 머리의 방향을 따라간대. Whereas 반면에라는 뜻이겠지. 인간들의 아기들이 follow the direction 방향을 따라간대. 뭐의 방향? 각각의 눈의 방향을 따라가는 반면에 이런 뭐 유인원들은 사람 다른 애들의 머리의 방향을 따라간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뜻이야. 자, 전부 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되겠지, 그렇지? 다른 유사인종들은 어떻게 머리 방향을 따라가는데 인간만 눈의 방향을 따라간다는 뜻이겠지. 자, 다음 so 그래서 the value of looking someone in the eye 눈으로 딴 사람을 바라보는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의 가치는, 자, value는 가치 또는 수치라는 뜻도 있고 또 높이 평가하는 뜻도 있어. 이런 것의 가치는 may be something 무언가일지도 모르는데 uniquely human 독특하게 인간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뜻이야. 즉, 자, 밑에 한번 살펴보자. Adaptive strategy 적응적인 전략이야. 뭐에 대한? Animal 동물에 대한 with poor vision 어떤 동물이야? 시력이 안 좋은 동물들에 대한 적응 전략하면 되겠지, 그치? 자, the uniqueness of human visible sclera. 자, 인간의 보이는 인간의 잘 보이는 공막의 독특함이라는 뜻이 되겠지. 얘가 정답이 되겠지. 뭐 저, 다른 잘 안 보이는 앞이 잘 안 보이는 시각 시력 나쁜 애들이 어떻게 적응 전략을 짜는지 그런 얘기는 언급조차 없었었지, 그치? The human eye 인간의 눈이야. Window to our soul 우리의 영혼의 창. 그런 거 나왔니 안 나왔니? 안 나왔지, 그치? 자, 다음 Why human eyes evolved 왜 인간의 눈 진화했니? 어떻게 various color 다양한 색깔로 진화했니? 그런 거 안 나왔지. 자, How non-human species 자, 비인간 종들이 use sclera in communication 의사소통 등에서 비인간 종들이 공막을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지. 그런 거 안 나왔었지. 그래서 정답이 이 번 되는 거야.